경기도 고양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사십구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경기도 고양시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일산자이더 헤리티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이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팔억 칠천삼백칠십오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팔백칠십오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한 도래울파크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팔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위치한 대곡역 두산 이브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팔억 삼천이백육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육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동산마을 호반베르디움 이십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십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에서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에 위치한 주공그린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칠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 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흰돌일단지 금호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백송마을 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오억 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일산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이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팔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원당이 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팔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마을 팔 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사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래미안 휴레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백만 원에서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 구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 평 최고가 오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 십일 단지 건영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일산 하이파크시티 사 단지 파밀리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킨텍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 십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 더 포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소만 육 단지 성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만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일산 요진와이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오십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 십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구단지 벽산 코오롱 한일 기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의 최고가 칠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강선 십사 단지 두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육억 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 칠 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이십 평 최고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옥비 십오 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이십육 평 최고가 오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은빛 십일 단지 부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이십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산 동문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삼억 팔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샘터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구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팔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인광진흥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천칠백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칠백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 십일 십이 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무 개 동입니다. 이십칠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 양운의 아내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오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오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위치한 대림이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중산 삼 단지 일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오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삼억 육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 칠십 단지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육 평 최고가 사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삼송이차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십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신원 당팔단지 삼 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육 층의 네 개 동입니다. 사십일 평 최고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